이 본 건물 같은 경우는 정말 신축이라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건물들이 생각보다 높지 않아가지고 네, 5층인데도 전경이 참 좋습니다.
네. 네. 사무실이 답답한 창들이 좀 많은데 약간 통이 커서 예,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조건도 굉장히 좋게 맞추실 거죠?
네.
네.
최대한 좋게 이제 진행을 해야죠.
네. 네, 안녕하세요. 슈가리얼티의 정재환 팀장.
최성진 팀장입니다.
예, 팀장님, 저희 오늘 어디에 나와 있는 거죠?
저 지금 강남구 역삼동에 나와 있는데요.
네.
지금 제가 통임대 물건을 좀 소개드리려고 여기 지금 5층인데 5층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view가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
건물들이 생각보다 높지 않아가지고 네, 5층인데도 전경이 참 좋습니다.
네. 네. 예, 팀장님, 그러면 저희 그 역삼동의 이 통임대 물건이 저희 팀장님께서 직접 또 거래를 한 사례로 알고 있는데, 예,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네. 아, 네, <laughs> 제가 작년에 매입을 좀 해드렸던 손님분이 지금 상가주택이었다가 지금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현재 물건이 이렇게 완성됐고요.
네.
지금 그래서 얼마 준공되지 않은 건물입니다.
사실 저는 이제 와서 한번 보니까 되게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요.
네.
예, 거의 이제 사실 인근에 있는 건물들도 물론 뭐 신축 건물도 있겠지만 이 본 건물 같은 경우는 정말 신축이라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예, 굉장히 잘 리모델링이 좀 된 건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한번 저희 같이 한번 내부도 보면서 팀장님께서 한번 소개를 좀 시켜주시죠.
네. 아, 네.
아, 팀장님, 여기가 지금 몇 층인 거죠?
네, 여기는 지금 5층이고요.
네.
평수는 지금 임대 면적으로 한 33평. 네, 33평 정도 나오는 층입니다. 네.
네네. 아, 그럼 저희 5층이 꼭대기층인가요?
아닙니다. 여기는 꼭대기 층은 아니고 6층에 또 있습니다.
네.
네.
아, 6층이 하나 더 있고, 그러면 저희가 지하 1층에 지상 6층짜리.
네. 네. 네.
지금 제가 한번 봤는데, 사실 지금 이거 층고가 이제 신축 건물에 비하면 그렇게 높지는 좀 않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네, 그 이유가 있을까요?
그리고 전에는 일단 상가주택이었다가 이게 신축이 아니라 대수선을 한 건물이어가지고 이제 4층부터 6층까지는 이제 주택이었다 보니까 최대한 지금 층고를 좀 높인 상태인데 신축에 비해는 좀 낮은 편입니다.
네네. 네. 네. 아, 근데 이제 저도 이제 한번 좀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이 주택을 제가 근생으로 용도 변경을 해서 리모델링을 했을 때 보통 이 기둥이라는 게 이게 중앙에 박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제가 한번 봤을 때는 기둥이 지금 중앙에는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사무실로 이용하시는 분들께서 좀 장점으로 또 보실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봤을 때 확실히 이 사무실이 답답한 창들이 좀 많은데 이게 리모델링 된 건물이다 보니까 통이 커서 예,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저희 6층도 그러면 한번 미리 한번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네, 6층도 한번 보실까요?
네. 네. 네, 6층으로 일단 올라가시죠.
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6층으로 올라왔고요. 6층은 이제 여기가 옥상은 따로 없다 보니까 6층은 이제 층고가 많이 높게 되어 있어서 일단 저희가 용도로는 이제 통임대를 지금 찾고 있는데, 이제 CEO실, 이제 대표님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방으로 현재 만든 상태고요.
네. 네.
좀 팀장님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이게 확실히 아까 이제 5층에 비해서는 층고가 높다 보니까 조금 답답한 부분은 확실히 해소가 좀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저희 아까 5층에서 봤던 대로 큰 통창이 되어 있는데 지금 위에를 보시면 이제 층고가 높잖아요.
네. 네.
그럼 오히려 이쪽이 더 대표님실에는 훨씬 더 알맞을 것 같고, 제가 대표라도 이쪽 자리를 <laughs> 차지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추후에는 여기 위쪽 살짝 다락이 있어가지고 계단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위에 공간도 사용할 수 있게 만들 계획이고요.
네. 네. 네네. 그럼 다른 층도 한번 소개 좀 해드릴까요?
네. 네.
네, 여기 지금 이제 4층으로 지금 와봤는데, 분위기는 사실 아까 봤던 5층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구조가 같은 거의 구조로 건물이 준공됐다 보니까 최대한 일단 개방감 있게, 네, 기둥 같은 것도 불필요한 기둥은 다 없애고 사무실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게 일단 만들었고요.
예. 네. 네.
여기도 이제 테라스가 있다 보니까 테라스 한번 보시죠. 여기 테라스도 지금 길게 쭉 나와 있어서 4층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앞에 건물들이 높지 않다 보니까 개방감이 확실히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업무 하시다가 이제 짜증도 나고 하다 보면 좀 이렇게 멀리도 보고 하고 싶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제 사무용 공간을 조금 찾는 분들한테 이 테라스 공간이 좀 있는 거는 저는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엄청 큰 장점이죠.
네네네.
네.
그래서 한번 좀 안쪽에도 또 테라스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아까 봤던 그 5층, 6층에 있는 이제 공간이 조금 더 협소하게 지금 되어 있어서 사실 여기는 뭐 임원실이나 이거 사용하시기에는 딱 알맞는 사이즈라고 생각은 하는데, 오히려 여기를 회의실로 사용을 하시고 회의하다가 짜증날 때 옆에 있는 이 테라스 공간을 이용하셔가지고 이게 좀 뭐 바람도 쐬시고 스트레스도 좀 이렇게 날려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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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 이 건물 같은 경우는 테라스가 굉장히 많은 것이 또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네.
네, 좋네요. <laughs>
3층으로 내려가 보시죠.
네.
네.
이제 3층부터는 이제 평수가 조금 더 커지죠.
네, 맞습니다.
예.
네, 여기가 지금 3층이고요.
네.
3층부터는 이제 전에 봤던 다른 층보다 구조가 조금 다르고, 여긴 좀 디귿자 구조입니다.
네.
네.
그러면 제가 가운데 이 정사각형에 있는 이 도면에 이 코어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지금 디귿자 구조로 좀 나오는 거죠.
네. 네. 네.
여기가 이제 예전에는 근린생활시설로 지금 사용을 하던 공간인데, 이 리모델링 하기 전에 있는 건물 같은 경우는 1호실, 2호실, 두 개 호실로 건물을 이제 호실을 나눴다가 이제 저희가 가벽인 부분을 다 철거를 하고 하나의 그냥 사무실, 한 층에 있는 사무실 사용 가능하게끔 지금 이제 리모델링을 다시 하셨네요.
네. 네. 네.
사실 디귿자 구조가 조금 선호도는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그거를 뭐 조금 더 활용 공간을 하다 보면 뭐 호실을 반으로 나눠서 저희가 출입문이 두 개가 다 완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를 뭐 부서를 뭐 좀 나눠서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뭐 층고도 봐도 일전에 저희가 봤던 4층, 5층 보다는 층고가 조금 더 높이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서 마감만 저희가 조금 손을 보게 되면 훌륭한 사무실이 좀 될 거라고.
네. 네.
이건 이제 인테리어적인 부분인 거죠, 사실.
네.
예. 팀장님, 지금 제가 현장에 와봤을 때는 이 바닥이랑 천장이랑 뭐 냉난방기 시설 지금 이런 거는 좀 안 보여요.
네. 네. 냉난방기는 이제 어느 정도 위치는 정해놨지만 이제 그 새로 들어오시는 임차인분이 또 원하시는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아직 설치는 안 해놨고, 그 원하시는 거에 맞춰서 저희가 설치 예정이고, 바닥 마감이나 천장도 같이 이제 인테리어 하실 때 원하시게 할 수 있게 저희가 지금 아직 안 해놓은 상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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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굉장히 임대인분이 착한 임대인이라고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네.
예, 팀장님. 2층도 그럼 여기랑 구조가 같나요?
네, 같은 구조라서 바로 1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시죠.
네. 아, 예. 1층 한번 보시죠.
네, 네.
네. 네. 와, 팀장님 이제 1층에 왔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알고 있는 1층이라 하면 뭐 카페를 두거나 근생시설이 좀 들어와서 뭐 영업을 하시는 부분이 좀 많으신데, 사실 제가 객관적으로 좀 봤을 때는 앞에 이게 주차장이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접근성이나 가시성이 조금 떨어지는 1층이라고 지금 생각은 들거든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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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떤 식으로 활용했으면 좋겠는지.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지금 통임대를 구하고 있고요.
네.
여기 1층 단독으로만 사용하기에는 좀 다소 임차인분들이 선택하시는 그 폭이 적어지다 보니까 제가 좀 다른 방법으로 여기 보시면 지하와 바로 좀 연결될 수 있게 네, 이 구조를 지금 만들어 놔서 통임대가 아니라 다른 이제 1층 정도를 알아보시는 분이 있다면 지하까지 같이 사용하시는 걸로 좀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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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1층에 부족한 부분을 지하랑 같이 사용함으로써 조금 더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단점을 되게 보완할 수 있는 방법으로 괜찮은 방법인 것 같네요.
네. 네.
예, 그러면 저희가 그러면 지하를 바로 내려갈 수 있는 외부 계단이 있는데 그 외부 계단을 통해서 한번 지하도 보고, 그럼 제가 건물 외관에서부터 좀 볼까요?
네. 네. 네.
네.
팀장님, 저희 지하에 한번 내려와 봤는데 보통 지하라고 하면 굉장히 습하고 예, 좀 어둡고 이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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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와봤을 때는 사실 지금 전혀 습한기가 하나도 느껴지진 않아요.
네.
햇빛만 <laughs> 이제 좀 들어오지 않는다는 이제 단점이 있고, 지금 옆으로 봤을 때는 저희가 이제 외부에서 바로 좀 이렇게 공기가 순환될 수 있는 큰 통창이 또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환기에 대한 부분을 또 건물주분께서 신경을 좀 많이 쓰신 느낌이 좀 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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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봤을 때 확실히 지하가 평수가 더 넓기는 하네요.
네, 맞습니다.
예. 제가 직접 한번 좀 상상을 해서 이게 임차인으로 봤을 때는 요새 이제 그 스타트업들이나 이제 좀 젊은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많은 임직원분들이 좀 모이셔가지고 휴식 공간 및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되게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게 지하가 정말 습하지 않은, 지하 같지 않은 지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으로 많이 좀 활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니까 1층과 지하를 같이 사용하면 훨씬 더 시너지는 좋겠네요.
네.
네.
만약에 단독으로 사용한다면 1층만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고 지하랑 같이 사용할 수 있게 일단 만들어 놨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사실 제가 이제 이 강남의 이제 사옥 같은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주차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지금 주차장에 한번 와봤는데, 지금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다 자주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총 몇 대까지 가능한가요?
네. 네. 저희가 지금 이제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8대 가능하고요.
네.
만약에 통임대로 사용하시면 이 앞부분도 지금 주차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약 한 10대 정도 사용 가능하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러면 저희가 지금 여기 전체적인 연면적이 약 한 몇 평 정도?
네. 네. 주차장 면적 제외하고 283평, 주차장 면적 포함하면 약 300평 정도 됩니다.
네. 아, 주차에 좀 스트레스가 있고 어느 정도 신축 건물에 통임대, 내 사옥을 좀 임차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한 좀 좋은 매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 이런 뭐 임대 조건 같은 경우는 저희 최성진 팀장님한테 한번 문의를 주시면 더욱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거고, 조건도 굉장히 좋게 맞추실 거죠?
네. 네. 네.
네.
최대한 좋게 이제 진행을 해야죠.
네. 아, 네. <laughs> 저희는 뭐 오늘은 임대 물건으로 간단하게 한번 좀 소개를 시켜드렸고, 한번 다음에도 저희 팀장님이 또 관리하고 있는 물건들 위주로 한번 다양하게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의 슈가리얼티의 정재환 팀장.
최성진 팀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